이십사 번 풀어볼게. 지금 에프엑스가 로그 이엑스라는 함수고 범위는 영에서 일까지 주어졌고 그때 이 로그 이의 정의역 부분에 가우스, 좀 복잡한데 이게 영이 되는 x의 값을 구하는 거고 그 x의 값이 에이원, 에이투, 에이쓰리 해서 여러 개가 나오나 봐. 그때 에이십 값을 구하라고 그랬지. 음. 조건을 하나씩 하나씩 따져보게. 일단 로그 이 정의역이 어떤 값이 들어오고 그게 영이 되기 위해서는 이 전체 가우스 값이 일이 돼야겠지. 그러면 이 전체 가우스 값이 일이 되기 위해서는 이 가우스 안에 범위가 일에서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아야만 일이 되는 거잖아. 그치? 그렇게 조건 조건 하나를 조건을 하나씩 하나씩 따져보게. 첫 번째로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게 이 로그 이의 값이 영이 되기 위해서는 이 전체 값이 일이 돼야 된다는 얘기고 이 전체 값이 일이 돼야 된다는 얘기고 이 전체 값이 일이 된다는 얘기는 이것의 범위가 이것의 범위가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잖아. 그치? 이걸 만족하는 x값을 구하면 되는데 이 값이 일이거나 일 점 몇몇몇으로 떨어져야 된다는 얘기지. 그러면 이대로 보기에는 판단하기 쉽지 않잖아. 그러면 로그 이엑스가 영하고 일 사이 범위가, 범위라고 하였기 때문에 그 범위에서 만족하는 x값을 찾아보자 한번. x, y 조금만 천천히 찾아보고 차근차근 찾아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알아낼 수 있을 거야. 일이고 부등호, 등호가 안 들어갔지. 그러면 로그 이엑스는 이런 함수가 그려질 거고 일단 생각해보게. 이게 일 점 몇몇이나 일이 돼야 된다고 그랬어. 그러면 일단 이분의 일로 한번 나눠보고 왜? 로그 이엑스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게 이분의 일이잖아. 그치? 그리고 영하고 이 사이니까 로그 값은 무조건 마이너스 값이 나올 거야. 얘는 무조건 마이너스 값이 나오고 근데 일보다 큰 수가 되기 위해서는 얘도 마이너스 값이 나오고 분모가 분자보다 작아야겠지? 음. 그러면 일단 여기가 이분의 일로 보고 한번 대충 찾아보게. 이 안에 이분의 일 사이에 x값일 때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영 점 몇몇이란 수겠지. 에프엑스는. 그치? 그러면 가우스 x는 이 사이에 있을 때 마이너스 영 점 몇몇이니까 가우스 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. 음. 그러면 이 값은 분모가 더 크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여기에 가우스 값은 영이 돼서 이 식, 이거에 위배되겠지. 그렇기 때문에 이 범위에 있는 x값은 해당되지 않겠지. 영하고 이분의 일 사이에 있는 거. 응? 그치? 그러면 이분의 일일 때는 어떨까? 즉 대충 여기서 한번 파악했지만 이 에프엑스 값이 소수점으로 나오면 아마 소수점으로 나오고 정수로 나오면 해당되지 않을 것 같아. 응? 그래서 얘가 정수로 나와야 될 거라는 생각을 일단 어렴풋이 해볼 수 있을 것 같아. 짐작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래도 이제 정확하게 확인해 볼게. 이 사이에 있을 때는 안 된다는 거 확인했고, 이분의 일일 때는 얘가 로그 이엑스이기 때문에 에프엑스는 에프엑스가 f가 이분의 일일 때는 마이너스 이 값을 갖잖아. 그치? 가우스 값도 마이너스 일이잖아. 그러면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x가 이분의 일일 때는 해당되네. 그치? X가 이분의 일일 때는 만족하고, 그치? 그 다음에 또 사분의 일로 나눠볼게. 사분의 일로 나눈 이유는 가우스 값이 마이너스 이가 되는 지점이고 에프엑스 함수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 지점이야. 정수로 떨어지는 지점. 그러면 사분의 일로 잡으면 이 사이에 마이너스 일 점 몇몇이겠지. 사분의 일이 마이너스 이니까 이 사이에 에프엑스 값은 마이너스 일 점 몇몇이겠고 가우스 값은 마이너스 이잖아. 그럼 역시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고 분모가 더 크잖아. 그러면은 영 점 몇몇이라는 수가 나오잖아 또. 그치? 그러면 이 값은 영이 되기 때문에 일이 될 수 없잖아. 그래서 또 맞지 않는 식이 되잖아. 사분의 일. 사분의 일일 때는 에프 사분의 일이 마이너스 이가 되고 가우스 에프 사분의 일도 마이너스 이가 되면서 또 일로 떨어지잖아. 그러면 일 값이니까 부합하지. 음, 이 정도만 해보면 되잖아. 그치? 그 다음 마이너스 삼 지점이겠지? 즉 이분의 일일 때 x가 이분의 일일 때 성립하고 x가 사분의 일일 때 성립하고 그 다음에 로그 이의 x값이 삼이 돼야 되는 팔분의 일이 성립되겠지? 음. 그러면 이거는 계속 이 에프엑스 함수와 가우스 x가 일로 계속 맞아 떨어지는 지점이지.
그치? 그러면 답은 결국에 x값은 이분의 일의 n승이 될 거야. 그러면 a의 십 승은 아니, 십 승이래. a의 열 번째 x값은 이분의 일의 십 승이 될 거고 천이십사분의 일이 되겠지? 음. 조건을 하나씩 하나씩 따져보고 여기서 조금만 생각해 보면 돼. 너무 어렵게 느끼지 않고. 음. 풀어봐.